원목사와 성경읽기 아가서 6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가서 6장 함께 읽겠습니다. 아가서 6장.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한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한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네 사랑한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난 내 사랑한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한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여러분, 아가서 6장은 이 갈등, 사랑의 갈등이 극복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신랑이 어디로 갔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한 자가 어디로 갔는가? 정말 솔로몬 어디로 갔습니까? 네 사랑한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한번 너와 함께 찾으리라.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조금 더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방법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찾아가는 방법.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 주님의 몸부림치는 노크 소리를 듣고도 모른 척하다가 주님이 떠나는데 불구하고 참 안타까운 것은 그 사랑을 찾으러 가지를 아니해요. 아마 돈을 잃어버렸다면 돈을 찾으려고 할 겁니다. 건강을 잃어버렸다면 건강을 찾으려고 애를 쓸 것입니다. 어떤 명예나 지위나 권력을 잃어버렸다면 그거 되찾고 싶어서 몸부림칠 겁니다. 근데 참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귀한 소중한 아름다운 신부인 자녀들이 주님을 잃어버리고도 주님이 멀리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찾으러 나오지 않아요. 저는 참 마음이 안타까운 것이 하나가 있는데, 많은 성도들이 꼭 주님을 저 백보 미남으로 바라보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가까이 가기는 먼 당신 느낌처럼 약간 좀 거리를 두고 멀리서 바라보는 이런 느낌으로 주님을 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교제하려고 하고 적당하게. 그래서 주님이 더 가까운 것도 부담 느껴 싫고, 그렇다고 내가 주님을 일부러 찾아가지도 아니하고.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나를 사랑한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신앙은 간절히 찾는 것입니다. 산성 여러분, 우리 그 다음 말씀을 좀 볼까요? <clears throat> 내 사랑한 자가 자기 동산에 내려가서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 동산 가운데 양떼를 먹이며 백화를 꺾는구나. 난 내 사랑한 자에 속하였고 내 사랑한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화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구나. 이 사랑한 신랑, 사랑한 우리 주님이 어디 갔는가 봤더니 자기 동산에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 방황하지 않아요. 자기 동산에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뭡니까? 우리 주님 언제 만날 수 있습니까? 사실은 주님은 항상 계신 일정한 곳이 있어요. 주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를 만나기 원하시는 분은 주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면 주님 거기서 아름답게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주님이 더 깊이 있는 곳을 알고 계십니까? 내 마음 심령 성전이에요. 내가 내 마음의 심령의 문을 열고 주님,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고백한 순간에 주님은 그곳에서 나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다시 만남의 아름다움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난 내 사랑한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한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주님이 우리 하신 말씀, 그날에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여러분, 이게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 바라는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절 볼까요? 내 사랑아, 넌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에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의 눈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난 암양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이 하나도 없구나. 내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던 자로구나. 여러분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그럼 참 우리가 주님과 아름다운 사랑의 이 갈등이 해결되어지고 우리가 주님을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면 어떤 놀란 역사가 일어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 역사입니다. 내 사랑아, 넌 참 어여쁘다. 곱다. 그리고 당당하다. 네 눈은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마라. 네 머리털, 네 이, 네 뺨, 무엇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앞에서 한번 이 솔로몬 왕의 술람미 연애를 참 극찬한 아름다운 모습을 다시 듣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과 다시 만남이 있을 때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나의 아름다운 신부야, 나의 사랑하는 비둘기야, 나의 어여쁜 자야, 이 말을 하는 그래서부터 내 속에 주님의 진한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이겁니다. 백보미남으로 보면 안 돼요. 가까이 하기는 먼 당신이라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신앙생활은 정말 주님의 이 음성을 날마다 내 영혼이 듣고 나도 그 주님 사랑하며 날마다 주님 사랑한다 고백하는 것, 이게 신앙의 진짜 아름다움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은혜로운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있습니까? 신앙생활은 참 이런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침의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다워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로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여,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여러분, 정말 이 아가서 6장은 <coughs> 얼만큼 술람미를 사랑하는 이 솔로몬 왕의 사랑의 진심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진심을, 진심 어린 사랑의 진짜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외침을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여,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이게 진짜 아름다운 고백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가서 6장을 통해서 정말 오늘도 우리 주님이 나를 정말 사랑을 다하는, 온 마음의 진심을 다한 이 사랑의 간절한 외침을 우리 영혼이 들어댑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 사랑하는 자야, 나에게로 돌아오라. 여러분, 우리가 혹시 우리 주님께서 어긋나며 다른 길을 가고 슬쩍 마음이, 눈이 다른 데 마음 가졌을 때 우리 영혼 속에 이 외침이 꼭 들려댑니다. 돌아와라, 돌아오라. 나의 사랑하는 종민아, 돌아오라. 나의 어여쁜 종민아, 돌아와라. 나의 전부, 나의 모든 것 되는 종민아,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종민아, 돌아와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주님을 우리를 향한 사랑은 이런 간절한 애타는 외침 있는 사랑입니다. 신앙생활은 뭘까요? 우리 영혼이 이 외침을 듣고 이 사랑이 너무 좋아서 나 사랑한 주님과 함께 손 꼭 붙잡고 저와 같이 함께 이렇게 걸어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전부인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이 주님의 애타는 사랑 고백을 드리면서 여러분도 사랑하면서 주님과 함께 손 꼭 붙잡고 놓치지 말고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사랑의 걸음을 걸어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아가서 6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